우리 삼부토건 관심 가져야 되는데 이 핵심 혐의자 이기훈이가 지금 도망갔어요. 네. 이기훈이 내가 한번 잡아보겠다. 경찰 출신 오. 이지은 마포갑 지역위원장님 박수로 맞이합니다. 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리수입니다. 고맙습니다. 아유. 꼭좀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. 말이죠. 네. <laughs> 예. 김건희도 구속되고 집사 김혜성도 구속됐는데 아직 뭐 밀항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, 얘기가 나오고 있는 이 기후는 한 달째 지금 감감무소식이거든요. 음. <laughs> 아니 근데 그 경찰 출신인데 네. 공개수배가 됐는데 이렇게 아무 제보도 없이 조용할 수 있나요? 안 잡힐 수 있나요? 제가 볼 때는 일단 수사의 주체와 이 수배 전단을 만들어서 수배를 한 주체가 달라요. 그래서 지금 수사의 주체는 특검이지 않습니까? 네. 특검은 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네. 지금 이 수배 전단을 뿌리고 이제 잡는 주체는 해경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예, 이게 또좀 다르고 배경이 아네아 수배 전단지도 조금 부족한 면들이 있고 아, 이게 조금, 아 아쉬운 점이 보이나요 네아 지금 수배 전단지가 띄워져 있는데요 그네 그, 네, 일단은 잡아야 돼. 네 저희가 보통 이제 경찰에서 수배를 할 때는 신체 특성을 씁니다 네? 아 예를 들어서 키가 몇이다 아뭐아 몸무게가 몇이다 아니면 어디 흉터가 있고 뭐 얼굴이 까무잡잡하고 머리는 어떤 스타일이고 이런 걸다 자잘하게 다 쓰거든요 네네. 아 그리고 말투는 어떻. 다. 근데 그게 하나도 없어요. 여기 하나도 없네. 네. 아, 인적 사항만 있네요. 맞아요. 예. 근데 뭐 사람 이름 불러일 거 아니잖아요. 외모를 보고 판단을 하고 신고를 해야 되는데 어, 그러네요. 그런 내용이 하나도 없는데 해경은 사실은 잘 모르는 거예요 저 사람에 대해서. 아 네. 아 그러니까 그냥 주어진 것만 가지고 저렇게 한 건데. 보면 사진도 저거 사실은 같은 사진이나 마찬가지거든요. 네. 다른 옷을 입고 다른 곳에서 평소에는 어떻게 하는지 이런 사진들 아. 다양한 사진들을 올려야 되는데 그것도 좀 그러네. 부족하고요. 그 양복 입을 때랑 평상복 입을 때랑 음. 완전히 다른. 저도 양복 입으면 총을 모시는 거 알잖아. 단골안제다고 네. <laughs> <장난> 아우신 <아니죠. 웃음> 아 일이 아니에요. 아. 아. 이건 중요한 포인트를 맞아, 맞아. 지적을 해주셨네. 어. 어. 맞습니다. 그리고 네. 진짜 중요한 게. 그 현상금이 없어요. 아, 아 그러네. 사실은 이제 현상금이 있어야지 사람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아 이제 막 신고를 많이 하거든요. 네. 아 그러네. 그래서 초반에는 어, 밀항을 했다더라. 뭐이 중요한 사람이 지금 없어졌다더라. 이러니까 조금 관심을 가지다가 지금 한달 됐어요. 네. 오늘이 수배한 지한달 됐거든요. 되나? 네. 근데 지금까지도 전혀 뭐 잡히지도 않고 있는 거죠. 네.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 수배전단에 아쉬운 점들이 좀 많아서 네. 그렇다고 제가 현상금을 어떻게 걸 수는 없기 때문에 네. <laughs> 네. 그리고 보통은 <laughs> 저런 사람들이 저대로 다니지 않고 이렇게 위장을 해서 다니거든요 그렇겠죠. 변장을 아, 해서 다니거든요 네. 그래서 AI로 변장했을 경우에는 어떤 모습이 될지 아 이런 거를 좀 어이구. 만들어 봤습니다 아주 네. 성의 네. 있습니다 네. 네. 이제 제일 첫 번째 어, 3번 사진을 딱 보시면 네, 첫 번째 사진 어떤 거요? 어디? 모자 마스크? 모자 어 아니요? 네, 어떤 사진? 아 저거네요. 네. 저기 원래 언론에 나온 사진아 그렇죠. 네. 네. 그런데 이제 안경을 벗을 수가 있잖아요. 아, 벗을 네. 수 있어. 그렇죠. 그래서. 3-1번을 보시면 이렇게 안경을 벗겨 가지고 와. 이거 봐야 돼. 벗었어, 오, 저는. 그리고 네. 본인들이 지금 도주하신다면 어떻게 변장하실 것 같으세요? 전, 저는 저는 마스크로 갑니다. 마스크. 마스크와 네. 모자 동시에 착용을 해 보겠습니다. 5번. 5번 보시면 네, 이렇게 아, 마스크. 어 마스크. 다른 사람인데. 와, 이거 찾겠다. 못 찾아요, <laughs> 그럴까? 그러니까. 이거 는 쉽지 않다. 저는 네. 수염을 기를 것 같아요. 수염을 기르면 6번. 요거 원하시는 않아요. 대로 다 만들어 드릴게요. 아 6번. 완전 달라지네 그리고 이제 60살이거든요 그럼 네. 염색을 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아 그렇죠. 네. 그러면 지금 도망다니느라고 염색을 아, 못했을 수 있잖아요 아 그럼 8번 사진 지어 주시면 네, 영색을 아못 해요. 야, 이거 어렸다. 너무 다른데 다른 사람인데. 다 너무 다른데. 그러니까 사실은 눈 이런 걸잘 봐야 되고요. 아 그래서 키뭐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. 그러네. 제가 저 사람 사진을 보니까 이마에 굵게 이제 갈매기 주름이 있더라고요. 아, 이마 주름이 있어 아 보니까. 네, 네. 그런 것들을 좀 유심히 살펴봐야 아 되고요이 사람이 그 키가 혹시 공개된 게 있습니까? 아, 없어요. 다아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다른 사람들이랑 아 같이 찍은 사진들을 보고 보니까 대략 남성 중에서 그렇게 큰 편은 아닌 아, 것 그래요? 같아요. 어. 네, 막 170대 중반 정도 돼 보이는데. 너무 면큰 편이죠. 아, 네. 그러니까 불필요한 애들이. 배려. 인권을 조금 신경 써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네. <laughs> 그래서 이 사람을 아는 분들이 계시면 음. 정말 제보를 주셔가지고 아, 키는 네. 어느 정도 말투는 어떤 말투를 쓴다든지 뭐, 어, 뭐 이런 거들 특징 같은 거 이런 것도 보잖아요 가끔. 그렇죠. 예. 예, 어디 흉터가 있다 이런 거 중요하거든요. 문신이 아, 위원, 있다. 위원장님. 네. 그 만약에 네. 이자가 있는 곳을 네. 예를 들어 매불쇼에 제보를 해줬어. 네. 그래서 내가 그냥 채우기에내 네. 자체적으로 천만 원을 주겠다. 어. 하고 나는 만약에 제보가 들어오면 경찰에 신고를 해 어. 이거 법적으로 문제 돼요 안 돼요? 없을 것 같은데요 괜찮을 것, 것 같아요 문제 안 <laughs> 돼요? 네, 네. 네. 현상금... 아 문제 돼야 되는데 <laughs> 어, <왜요? 웃음> 와, 와. 현상금, 현상금 얼마 <laughs> 버실 건데요 <laughs> 얼마 심지어 버실 건데. 문법에 현상금에 관한 규정이 마련돼 있어요 어. 법에 따라 사면 돼요 아 그렇죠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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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자, 결정적 제보를 매불쇼에 해주신 분께는 오. 오. 제 최우 오직 그냥 최우 돈으로 오. 합의 오. 체육 사비로천만원 어. 드립니다. 와 네. 네. 얘기를 우와! 얘기를 할까 하다가 이거 사전에 얘기된 게 아니라서 천만원 드립니다. 지금 잡아야 돼요. 역시 사고 네. 부분은 사이즈가 커. 봉제가 맞습니다. 예 야, 1만원 아. 정말 그래서 아. 그 우리 체육 앵커님께서 천만 원 쓰도록 하기 위해서 조금 더몇 가지 말씀드리죠. <laughs> 아니 아까 정보가 별로 없구나. 네, 네. <laughs> 지금 이렇게까지 지금 한달 동안 안 잡힌 거잖아. 나 이게 이해가 안 가는 옆에서 거야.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. 아, 그렇지. 네, 그렇지. 도와주는 사람은 도피죄가 성립이 되거든요. 음. 네, 범인 도피죄. 은닉하거나 숨겨주거나 도피를 그 도피를 할수 있도록 해주면 음. 3년 이하 네 그리고 500만 원이하 벌금에 해당이 됩니다. 어. 네 돈을 내지 말고 여기에 제보를 하면 천만 원을 천만 받을 원. 수 있다는 그렇지. 거죠. 네, 천만 원을 벌수 있는 기회고 네. 그리고 모자와 마스크를 끼고 뭐 평소에 잘안 보이던 사람들이 편의점 이런데 나타난다. 음. 그리고 편의점에서 현금을 쓰는데 뭐 현금 영수증을 안 받는다. 아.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의심을 해볼만하죠. 아, 그러네. 네. 야, 니 정보가 이렇게 없나 이 사람이? 다시 한번 그 사진을 뭐막 익숙하게 계속 옆에 띄워놔 주세요 아무거나 음. 예 계속 띄워놔야 돼요. 네. 저렇게저 밑에 보면 제가 이제 머리가 조금 길었을 경우에 이제 좀 이제 앞머리를 내린다든지 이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앞머리를 내린 경우도 좀 만들어 봤는데요. 네. 그리고 이런 사진들이 계속 돌아다녀야 됩니다. 그렇지. 그래야 본인이 부담을 가져. 부담 가져. 그렇지. 네. 그게 핵심이야. 네. 그래서 어, 모든 사람들이 나를 다 알아보는 것 같고 어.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. 그렇습니다. 그리고. 어뭐 성형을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경찰에서 수배할 때는 성형외과 앞에다 붙입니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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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좋네 그러면 성형외과에 들어가지를 못해요 이 사람이 아, 내, 내 얼굴이 딱 붙어있으니까 그렇겠죠. 네. 아, 이게 어. 대한민국 소위 말하는 그 시사 관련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분들 모두가 다 현상금을 걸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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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숨 막혀가지고 이 사람 <laughs> 어... 어, 혼자만 이 뭐... 어... 내기는 싫다. 아니야 아니, 그런 건 아닌데 못 버티거든. 못 버티게 하자는 거야. 못 맞아요. 버티게. 네. 아 맞습니다. <laughs> 그, 그리고 저기 이제 밑에 보면 전단지 밑에 보면 해경 번호가 있는데 네. 해경 번호 뭐 외우기 힘드시니까 그냥 112로 해도 좋지만 112보다는 음. 네, 현상금 없는 112보다는 매불쇼매블쇼 통해서 천만 원 받습니다. 네 천만 원 받습니다. <웃음> 네. <웃음> 아, 그럼 매불쇼매블쇼에다 전화를 해서 아니 매불쇼 메일로 메일 예. 메일로. 메일로 보내시면. 네. 네. 결정적 제보라고 판단되는 순간 어허. 천만 원 우와. 그냥 현금으로 원. 드립니다. 현금으로. 현금. 와. 예, 현금으로 우와. 드리겠습니다. 네. 대단하다. 됐죠. 네. 아. <laughs> 자 메일 주소를 좀 네. 소개해 주세요. M, m b s h o w 매블쇼죠. 팝빵닷컴으로 메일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. 만 원입니다. m, -M b 쇼골빵닷컴 천만 원. 채욱 씨는 오늘로서 해경이 꼭 자체적으로 검거하기를 <laughs> <laughs> 기원하든 해경 뭐하냐? 아니 진짜 만약에 나동에서 검거되면 망신이야. 해경 또 닫아야 돼. 네. 그렇지. 또, 또 닫아. 야돼 <laughs> 해경. 뭐해 해경 열심히 해. 네, 해경 아. 오고 많이 할 테니까. 와 진짜 웃긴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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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네. 아 정말 너무나 값진 시간이었습니다. 네. 우리. 위원장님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이지은 위원장님, 대단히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도, 가요. 저도 가요. 아, 자, 잘 가시고요. 네. 네.